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일월 삼십일일 어, 이천이십삼 년 일월을 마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올해를 이번 달을 잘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와, 오늘 정말 엄청나게, 네, 엄청나게 삼십일일 이십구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메시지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죄짓지 말자. 왜? 내가 누군가를 속여먹고 하면, 뭔가를 뺏으면 나는 그거보다 두 배, 세 배, 네 배 더 많은 것을 계속 잃게 됩니다. 아, 죄짓지 맙시다, 여러분. 끔찍합니다. 야곱이 지금 당하는 거 보면. 보세요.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나의 생질이나 어찌 공으로 내 일만 하겠느냐. 무엇이 내 보수겠느냐. 보수. 영어로 리워드. 아니면 영어로 wages. 라반이 두 딸이 있으니 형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안력이 부족하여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연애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봉사하리이다. 라반이 가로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봉사하였으나 그를 연애한 까닭에 칠 년을 수일같이 여겼더라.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 딸 레아를 야곱에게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 여종 실바를 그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봉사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함이냐이까? 라반이 가로되 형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와, 완전 K 드라마죠. K 드라마. 왜 K 드라마에서 남자 녀석이 침대에서 일어나가지고 옆에 있는 여자 보고 막 소스라치게 놀라잖아요. 이게 그러고는 확 생각하는. 근데 그 어떻게 돼? 아, 저녁에서 술을 같이 마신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자기는 저기 예쁜 애랑 자는 줄 알았는데 어 옆에 제일 못난 애랑 자고 막 깜짝 놀라는. 뭐 이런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눈이 나쁜 게 레아가 눈이 나쁜 게 아니라 지가 나쁜 거예요.
누구한테? 삼촌에게 속았어. 그 속인 건 누구를 속인 거랑 똑같아요? 똑같죠. 야곱이. 예, 이게 어, 아람의 아라 아랍 바이블로 읽으면 아라, Aramaic Bible로 읽으면 야콥 이렇게 써 있어요. 영어로 읽으면 제이컵 써 있고 한국말로는 야곱이죠. 야곱이 이 한 죄, 아버지한테 엄마하고 짜고. 근데 그 죄를 하고 어떻게 돼 지금? 와, 거의 뭐, 예, 십사 년을 속고 또 속고 이 월급을 열 번을 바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한 뭐, 한, 자기는 그냥 한 번 속였는데 빵! 이게 뭐 수십 년에 거쳐서 열 번을 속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여기에 재미난 게 있습니다. 내 보수가 무엇이냐, 네 리워드가 뭐냐. 그래서 보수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는 것도 똑같다 그랬죠. 그냥 선물로 받는 게 아니라 일을 해서 받는 거란 말이죠. 상은. 근데 두 딸이 있는데 첫째는 레아요, 둘째는 라헬인데 첫째 딸은 안력이 부족하고, 안력이 부족한다는 게 뭐예요? 이게 weak eye. 그래가지고 눈을 이렇게 찡그리고 있고, 그때 당시 그 사막에서 사는 애들이 이제 병으로, 그래서 그 지역에서는 그런 병에 걸리면 이게 눈이 흐리멍텅해지고 잘 안 보이고 그러니까 매력이 없는 거죠. 눈이 반짝거려야죠. 근데 레아는 막 눈이 반짝거려, 라헬은 막 반짝거리고 예쁘고 뭐 몸매도 끝내주고, 그때 당시 몸매는 엉덩이가 큰 사람을 좋아했는데 애를 잘 낳으니까 엉덩이가 큰 눈이 반짝이는 여자였단 말이에요, 라헬이. 근데 레아는 눈을 찡그리고 다니고 이건 어디 뭐 시집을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봐라. 라반이 어떻게 됐어요? 야, 그래? 라반이 딱 칠 년이 지났어. 야곱이 가서 자, 내가 칠 년을 일했는데 칠 년을 너무나 연애를 하면서 수일같이 여겼더라. 몇, 며칠밖에 안 된 것 같이 라헬을 봉사했으므로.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로맨틱한 이야기인가. 로맨틱한 어, 구절이다. 칠 년을 며칠같이 이 반짝이는 여자, 엉덩이 큰 여자를 위해서 칠 년을 일하고 이 로맨틱한 문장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외딴, 제가 좀 외딴 질문을 해볼게요. 지금 이 칠 년 동안 야곱은 엄마에 대한 생각을 했을까요? 그런 얘기가 안 나오, 뭐 안 나와서 안 나오는 건 아니지만 까먹었어요. 리브가는 괜히 하나님 앞장서다가 하나님 앞에서 가다가 아, 남편한테 죄 짓고 박살 나는 거예요. 평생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 못 봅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그냥 없어져 버려요. 예. 하나님 앞에 죄를 지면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Insignificant, 아무 의미가 없이 별로 써야 될 이유가 없는. 예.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뜻대로 애들을 섬기고 그죠? 했으면 계속 나왔을 텐데 그냥 없어져 버려요. 그리고 아들 녀석도 뭐 칠 년 동안 열심히 일하고 뭐 생각한 건 유일하게 생각하는 건 라헬밖에 없는 거예요. 어, 아침에도 라헬, 저녁에도 라헬. 뭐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남자놈들은 키워봐야 키워봐야 뭐 이제 이, 이런 상황이 이뤄진 겁니다. 어, 자기는 칠 년을 수일 동안 여기면서 쫙 했는데 그런데 아내를 줄 수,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뭘 들어가 들어가긴. <laughs> 건물이야? 들어간다. 이게 go into. 이제 sexual union을 얘기하는 거죠. 이제 히브리 말로 굉장히 다이렉트해요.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기가 들어가겠다. 그래? 봤더니 라반이 어떻게 다 사람을 모아놓고 잔치를 하고 쓱 레아를 밤에 집에 술을 완전히 먹이고 말이죠. 야, 돌아가면서 저기 건배시켜. 그래가지고 그 모인 사람들이 야, 야곱아 한 잔 받아, 내 잔 받아, 건배! 막 폭탄주도 만들어 먹이고 막 소주에다 막 맥주에다 막 포도주에다가 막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어? 딱 끝난 다음에 완전히 그냥 취했을 때 필름이 끊겼을 때 눈이 어두운 자매가 이렇게 <laughs> 더듬거리면서 들어갔어. 음. 그 레아도 뭐 아버지 뜻이고 또 뭐 자기가 생각해봐도 시집 못 갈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거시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어떻게 돼? 그 다음 아침에 보니 삼촌 이게 뭡니까? 왜 나에게 이같이 하시고 나를 어떻게 속이심은 어떡합니까? 야, 이놈의 자식아, 너는 네 아버지 속였잖아. 근데 자기 아버지를 속인 거와 레반에 속이는 건 좀 차이는 있어요. 퀄리티. 왜? 레반은 눈에 보이는 거, profit, 이것만을 위해서 속인 거고 사실은 야곱은 그래도 영적인 무슨 blessing을 받았어. 그죠? 어, 그러나 돈을 위해서 속이건 영적인 걸 속이건 속인 건 자체는 죄란 말이에요. 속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좋은 것을 위해서 나쁜 짓을 하면 안 돼요. 우리가 나쁜 뜻으로 좋은 걸 해도 안 되고 둘 다 deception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deception에 대해서 들이맞습니다. 누가 더 잘했고 뭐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죄를 정말로 나중에는요, 야곱이 뭐라고 얘기한 줄 아세요? 수십 년 지난 다음에 삼촌, 삼촌이 제 웨이지를 열 번이나 바꿨잖아요. 와, 완전히 그냥 지가 진짜 속이는 거 제대로 하는 줄 알았는데 와, 속임수의 왕한테 만나가지고 그냥 박살나는 거예요. 수십 년 동안. 야곱은 그냥 뭐 또 깨지고 또 깨지고 또 깨지고 또 깨지고 얼마나 회개를 했겠어요. 주여 잘못했습니다. 아버지 속인 거. 음. 그러니까 레이번이 딱 그러는 거예요. 야, 우리, 우리 문화는 딱 레이번이 여기서 아, 미안하다. 야, 내가 첫째 딸 쟤 어떻게 시집도 못 가고 그러고 어, 미안하다. 이렇게 하지 않고 우리 풍습에는 첫째보다 둘째를 먼저 보내는 게 아니다. 그럼 그 처음부터 얘기를 했어야지. 예? 와, 그러니까 이 진짜 사기치는 사람들은요, 지가 정말 잘못한 걸 인정을 안 하고 자기는 안, 안 했다고 진짜로 확실하게 믿는 거예요. 사기꾼, 진짜 사기꾼은요, 자기가 하는 얘기를 믿는다잖아요. 예. 제가 아는 어떤, 와, 이건 뭐 말도 안 되죠. 자기 와이프가 암에 걸려서 저 도와달라고 그래가지고 헌금 걷어갔는데 가서 우리가 만났더니 그 목사 사모를 무슨 누가 언제 암에 걸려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요, 그 선교사는 정말로 자기가 그 설교를 할 때는 믿는 거예요. 자기 와이프 암 걸렸다고. 이게 무서운 거죠, 그게. 이게 바로 이 deception의 무서운 건 진짜 믿어요. 자기는 거짓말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나는, 나는 당연하지. 첫째 딸 어떻게, 어? 우리 둘째 딸 어떻게 줘? 첫째 딸 전에. 이렇게 진짜로 믿는 거예요. 그게 이제 풍습이잖아요. 우리 한국도 저도 열아홉 살 때 프로포즈하고 스물두 살 때 장가가겠다고 그랬더니 우리 모든 뭐 우리 어머님도 그렇고 야 이놈아, 너 누나도 아직 안 갔는데 네가 먼저 가면 어떡하냐고. 어, 그거랑 저랑 무슨 상관이냐고. 저는 그냥 가볍게 생각했는데 사실 문화적으로 굉장히 심각한 거죠. 음, 그래서 근데 문제는 그거를 이유를 들어서 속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속이면. 속이면 안 돼. 그래서 내가 아 그래 그러면 안 갈게. 그러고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여기서 왜 당신이 나를 속이셨습니까? 나를 배신을 때렸습니까? 나를 쐈습니까? 여기서 deceived라는 게 쐈다. 그러니까 죽여버리는 거죠. 누군가를 속여서 죽여버린. 그래서 와, 여기서 이제 또 내일도 하겠지만 한 번 죄를 진 거에 대한 값, 그 프라이스는요, 엄청나게 이게 snowballing이라고 그래. Snowballing. 우리는 산 위에서 눈을 눈덩이를 그냥 던졌는 게 내려오면서 어떻게 돼? 막 엄청나게 커지잖아요. 눈덩어리가 돼가지고 snowballing effect라고 그러는데 우리 우리의 죄는요, 그거를 회개하지 않으면 내려오면서 막 커지고 거짓말이 그 거짓말에 또 거짓말을 낳고 deception을 막기 위해서 또 막고 그걸 위해서 또 하지고 그래서 나중에는 뭐야? 성경 말씀에 죽음이다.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죄짓지 않고 오늘 남을 이용해 먹지 않고 남을 음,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하지 않고 순수하게 정직하게 하루를 승리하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네, 내일 뵙겠습니다.